오지랖이 너무 넓어. 매번 시작을 하는데 매번 실패를 해요. no라 그래.
이 동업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려야겠네. 우리 다시 이야기합시다.
겉은 되게 화려한데 안은 비어있어. 속빈 강정이라는 소리도 나오고, 그나마 쎄가 빠지게 해서 2, 3년 동안 쎄가 빠지게 아라리 모아왔던 금전이 한순간에 톡 하고 털어먹는 게 들어있다고.
아직까지는 저는 봤을 때 사업운기는 그닥 좋다고 생각을 안 해요.
1, 2년 전부터 건강이 조금 많이.
술을 좀 많이 먹다 보니까.
그냥 하는 거나 잘하시지 자꾸 <laughs> 벌리려고 하지 마시라니까요.
고인가 스톱인가? 인생의 사인들을 잘 읽으면 멈추고 서야 할 때가 보인다. 정재용의 인생신호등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세 분의 만신분들을 모셨는데요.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대문구에 있는 보월당입니다.
안녕하세요. 울산에 있는 태화신당입니다.
안녕하세요. 방이동에서 온 천왕신궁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냈어요?
네.
<laughs> 왜 말만 하면 웃고 그래?
<laughs> 네. 아니요, 아우, 예. 꿈자리가 너무 좋았어요.
아, 그랬어요?
예.
아유, 그래요.
진짜로?
기센 여자들이랑 있으면.
저는 말이 나와서 얘기인데, 이제 여성들 모임에도 나갈 수 있어요.
그만큼 강해졌다는 소리야.
<laughs> 그 어떤 자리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평소 때 원체, 아유.
네, 오늘 고민을 가지고 저희를 찾아주신 분은 90년대에 인기가 굉장히 많으셨던, 그렇죠? 잉크 멤버셨던 분입니다. 이만복 씨를 소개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다 미모들이 다, 어우, 어우, 어우.
아, 그럼요.
솔직히 모르셨죠?
그럼요. 전 얼굴은 알겠어요.
전 잘 알아요.
아, 예.
나이가 있잖아요.
<laughs> 여기 공개되는 거예요, 이제.
괜찮아. <laughs>
어떻게 알아요?
전혀 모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전혀 모르죠, 예.
아, 그러시는구나.
네, 우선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고민거리는 딱 한 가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본인은 어느 누군가가 이렇게 밥숟가락으로 조금 떠먹여줘야지 거기에 대해 상황에 대해서 인지하는 좀 편이신 것 같아요.
오.
뭘 하시려고 하시는 건지 혹은 가족 구성원 안에 또 누가 본인의 일과 부여시켜서 가실 분도 계신 건지 거기에 대한 고민이 많으신 것 같은데 너무 제가 물론 세대 차이가 많은 막내지만 막 몸이 가만히를 못 있겠어요. 아직까지는 이렇게 방송 타시는 것보다 이렇게 내가 막 무대에 활보하고 이런 게 아직까지 더 좋으신 것 같습니다. 근데 본인 또 한 가지 더 유의하셔야 될 점은 한 1, 2년 전부터 건강에 조금 많이 적신호가 오시는 것 같아요. 네.
아, 술이네.
근데 본인은 그거를 내가 아직 이팔청춘인 줄 알고 계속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노닥노닥 거리니까 그게 점점 악화가 되고 축적이 된다 그러세요. 그 악화성이.
아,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어우, 스트레스를 좀 받거든요. 그래서 술을 좀 많이 먹다 보니까 이게 좀 몸에 신호가 오는 것 같은 기분이 들고 있어요, 요즘에요.
근데 보면은 오지랖이 너무 넓어.
오지랖?
응. 그러니까는 이게 뭔가를 어떤 게 시행하려 그러면은 처음에는 막 혼자 너무 분주해, 바빠.
예.
만 가지 생각을 다 해서 바빠서 하는데 실속이 너무 없어요.
이것도 맞네요.
예.
네.
실속이 너무 없어. 그러니까는 차근차근 조금 계획을 잡고 생각을 하고 좀 시간을 조금 이제 틈을 조금 보면서 해야 되는데 마음은 이제 시작과 같이 끝에 가 있어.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거.
그러니까 성격이 어떻게 보면 너무 급하고 성급하다고 볼 수 있죠.
과정이 없구나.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들에서 조금 이제 본인이 조금 그거를 단점을 생각을 해서 보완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매번 시작을 하는데 매번 실패를 해요. 그리고 이것저것 벌려놓은 거 너무 많아.
정확히 하셨네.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이것도 해야 되겠고 저것도 해야 되겠고.
어우, 잘 나왔네요.
지금 하려고 어떤 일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물론 연예인이시긴 하지만 그 외 부수적으로 어떤 일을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하나, 둘, 셋, 넷, 네 개, 이제 다섯 개까지 하나 더 늘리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어? 직업인 건지 하시는 일인 건지 뭔가 또 하나 더 늘리려고 생각하고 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네 가지도 제대로 안 되고 있는데 이 한 가지를 또 더 하려고 생각하니까
또 늘려.
아, 그게 참 큰일이네, 내가.
좀 진중하셔야 돼요.
예.
지금은 조금 step by step.
제가 이 팔랑길에서요, 뭘 들으면 거기에 또 빠져버려요.
안 돼요. 안 돼. 지금 보게 되면 올 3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뭔가 자꾸 일을 진행하려고 하고 지금 설치고 있다, 바쁘게.
예. 예.
그러면서 이제 다음 달부터 올해 요번 달 말 다음 달부터 바로 시작을 할 참이야 지금. 어?
예, 지금 스탠바이 지금 다 준비 끝났습니다.
그렇잖아요, 그죠?
예.
근데 no라 그래. 사람 또 사람 있고 돈 있고 생겼어. 쎄가 빠지게 하기만 하고. 응.
본인만 고생을 하고 또 잃을 건 다 잃는다는.
그렇죠. 남 좋은 일만 시키다가 이제 끝나게 생겼다고. 내가 혼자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그래요? 이 동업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려야겠네. 우리 다시 이야기합시다. <laughs>
<laughs> 그렇게 저는 일단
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지금 50대를 넘어가기 전에 40대를 봤을 때 그닥 빛이 없어요. 그리고 진짜 말씀하신 대로 바쁘기만 바쁘고 뭔가 실속이 없고 이용만 당하다 보니까 내가 내 발등을 찍고 그러다 보니까 좀 남한테는 즐거워 보이고 행복해 보여야 되고 행복한 사람이고 항상 밝은 사람, 이게 너무 자기만의 그런 강박 아닌 강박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거를 내색을 이렇게 아프면 아프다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내색을 잘 못하셔, 우리 임만복 씨가. 그러다 보니까 혼자 가슴앓이 끌탕을 해야 되니까 그게 너무 속이 상하거든, 제가 봤을 때는.
아, 예.
그리고 봤을 때 지금 오기 전부터 제가 본인을 느꼈을 때 지금 51시잖아요. 그쵸? 그랬을 때 43수부터 본인 이렇게 키워주신 분이든 낳아주신 분이든 계속 연달아 끈달아 상문이 들면서부터, 상문이란 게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예?
상문. 누가
상운. 예.
집에 상이 난 거.
예, 예, 예.
예, 한 40대 초반이 넘어가면서부터 나를 어쨌든 케어해 주시고 주변에 있던 분들 이렇게 자꾸 돌아가시는 그런 줄기가 자꾸 보이거든요.
어우, 소름 끼쳐.
그러다 보니까 그때부터 본인이 조금 일하는 데 있어서 자꾸 꼬이게 돼 있어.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일본에 잠깐 갔는데 어떤 스님이 절 보더니 뭐 할머니가 옆에 이렇게 붙어 있다고 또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거기서 그 귀가 얇아갖고 거기 천도제 지내고 왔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본인 운기가 그전에는 그래도 내가 실속을 챙기려고 안 해도 뭔가 들어오는 부분이 있었지만 그 후로부터 실속을 챙기려고 해도 자꾸 새어나가고 빠져나가고 그런 기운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 예, 이 돈복은 자꾸 빠져나가고 먹는 복하고 술복은 많은데 자꾸 돈이 들어오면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건강이 안 좋아지고.
네.
그래서 본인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상문의 기운이 아직 다 완전히 소멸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자꾸 인간으로 엮이고 금전으로 엮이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남한테 아까도 얘기했지만 남한테 내뱉고 싫으면 싫다 좋으면 좋다 얘기를 해야 되는데 좋은 것만 너무 얘기하다 보니까 남들은 본인이 단단하고 원래 쟤는 저런 사람이니까 괜찮아 이런 인식이 너무 박혀 있어요. 그래서 이만복 씨 같은 경우는 조금 내 싫은 표현도 지금은 그래도 옛날보단 해. 지금은.
예, 조금 내려놓긴 했는데 아직도 예.
지금은 옛날보다 하긴 하지만 아직 멀었다 얘기가 나와. 그래서 아까 뭐 일본 가서 뭐 스님을 스님이 얘기해서 천도대를 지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건 일본식이고 한국에서 제대로 전화해요.
예.
제대로 풀어야지.
아.
어디 가서 너네 나라 가갖고 한국 사람이 토종 한국 사람이야 생긴 것만 이렇지 토종 한국 사람이란 말이야.
그니까요. 아니.
그래서 만복씨 같은 경우는 그런 할머니 영가가 됐든 내 스님이 됐든 내 키워주시는 보살님이 됐든 그런 상문쪽이 계속 연달아 끈달아 들어오다 보니까 본인의 사업운기도 그렇고 연예계 활동을 지금도 드문드문 하고는 계시지만 가운데 있어서 본인이 그닥 성이 차갖고 나가는 매스컴이 별로 없어.
네.
본인이 컨택해서 가는 매스컴도 없고 그냥 내 사업의 연장 그러니까 그 돈줄을 대야 되니까 돈줄을 대야 되니까 TV에 얼굴을 비치고 울며 겨자 먹기로.
아.
어쨌든 내가 연예인이긴 연예인이지만 내 사업도 하고 싶고 두 마리 토끼를 같이 잡고 싶거든 우리 만복 씨가. 근데 아직까지는 연예인이란 기질은 있지만 지금은 사업적으로 더 욕심이 나기 때문에 어떻게 이거를 메꿔야 되잖아. 한 군데를 메꿔야 되니까 자꾸 동서사방으로 돌아다니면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시는 걸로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본인이 자정을 하셔서 조금 안정을 시키셔서 뭘 하더라도 아직까지는 저는 봤을 때 사업운기는 그닥 좋다고 생각을 안 해요. 그래서 사업운기는 아직 시기와 때가 아니라 얘기가 나오니까 조금 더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더 신중했으면 좋겠고요. 사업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아이템이나 뭐 프로젝트 이런 것도 더 신중하게 주변 사람만 믿지 말고 한 번 생각했던 걸 두 번, 세 번 생각하고 그러고 움직이셔도 안 늦어요. 지금 너무 급해. 그러니까 조금 더 여유를 가져라, 기다림을 가져라. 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아, 오늘 듣다 보니까 거진 세 분 말씀하신 게 거진 지금 다 맞고 있어요.
근데 이제 하나 물어볼게요. 혹시나 지금 뭔가를 계약을 앞두고 있는 건지, 어? 문서상 사인을 할 일이 앞두고 있어요, 혹시?
예.
그게 뭐 어떤 일이에요? 사업이에요?
사업입니다.
사업이에요?
예.
그런데 그거를 본인 혼자 사는 게 아니라 뭐 공동대표면 공동대표 뭐 이런 식으로 동업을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예, 돈이 그게 많지가 않다 보니까 좀 투자를
네.
투자를 받고,
해서 예.
투자를 받기 위해서 공동대표를 하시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이거 큰 맘 먹고 하시는 거죠?
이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하는 겁니다.
그죠? 큰 맘 먹고 마지막에 하시는 거죠?
이제 없습니다. 이제 더 이상 돈이.
그런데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할 수 있는 아이템이 아니라 그래.
아.
이게 뭐냐면 딱 느끼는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 그러면 겉은 되게 화려한데 안은 비어 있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 예.
혹시 사업하려고 하는 아이템이 어떤 거예요?
체인 사업을 좀 하려고 제 얼굴을 달고 다시 한번, 예, 예.
음식 체인이요? 어?
그거 하시지 않았었나요? 예.
했죠. 했다가 망했죠. 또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근데 모르겠어요. 투자자분들이 저를 보시면 어떻게 뭘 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요, 너무 부풀려져 있는 것도 많고 속빈강정이라는 소리도 나오고 또 거기다가 뭐냐면은 이게 생각 의외로 그만큼 실력이 안 된답니다. 내가 믿고 같이 가려고 끌고 가려고 하는 사람이 그만한 실력이 안 된대.
아, 만복 씨보다.
예, 그만한 실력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꿈에 부풀어서 이게 무리하게 투자를 하시게 되면 그냥 또 그냥 빛 좋은
예.
말아먹어.
개살구.
또 다시 시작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 나이가 돼서 이제 그러면 이제 쓸 자리가 없는데.
네. 가족들도 이제 지쳐.
예, 지쳐있다. 지금 그나마 또 뭐는 다른 사업을 또 하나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네 가지가 있잖아요. 정확히 또 아까 맞히셨는데.
그러니까 4개가 있는데 4개에서 한 개를 또 더 하려고 엎쳐서 하려고 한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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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는 이거를 그냥 하는 거나 잘하시지 자꾸 <laughs> 벌리려고 하지 마시라니까요.
계약상의 실수가 굉장히 많이 따라와요. 문서상의 실수, 계약상의 실수. 이 계약상과 문서상의 실수가 끝에 뭐냐면은 말아먹는, 금전도 같이 말아먹는 게 들어온다고. 그나마 쇠가 빠지게 해서 2, 3년 동안 쇠가 빠지게 아라리 모아왔던 금전이 한순간에 톡 하고 털어먹는 게 들어있다고.
신중하게 선택을 해도 지금은 시기가 아닙니까?
시기가 아니죠.
네.
아, 예. 와.
사람이라는 거는 잘 될 때가 있으면 안 될 때도 있잖아요. 우리 재용이 오빠처럼. 어? <laughs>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사람이라는 거는 내가 진인사 대천명이라고 내가 정말 모든 노력을 각고의 노력을 다 해놓고 하늘의 뜻을 기다린다는 뜻이잖아요. 그만큼 그게 뭐냐면 운이라는 거예요. 사람은 잘 될 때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될 때, 운이 아무리 있어도 내가 노력을 한다고 해서 노력을 안 하면 운이 아무리 있다도 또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맞닥뜨려져요.
무리라는 거죠.
그렇죠.
무리수.
그런데 step by step 말 그대로 차근차근 가라고 했는데 지금은 차근차근 다져서 가야 되는 시기인데 나는 지금 뛰어서 날려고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그게 되겠냐고. 안 돼.
네, 제가 좀 아까 말한
또 가족들이 또 지치는 시기가 또 들어와요.
그리고 너무 본인은 분위기파이신 것 같아요.
응.
진지함을 유발할 때는 또 진지해야 되는데 그걸 거꾸로 역으로 가고 있어요.
그렇지. 응.
이런 예능에 나서는 진지함 말고 오히려 이렇게 더 활발한 모습과 뭐 춤을 끼를 보여주셔야 되는데 오히려 그 사업 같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내가 예전에 뭐 비춰졌던 모습이나 그런
응.
예.
거를 많이 이용해서 조금 오히려 진지한 모습이 그분들한테 떨어진다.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그 같이 하시려는 분이 선생님 말씀처럼 되게 허황된 그런 꿈을 이렇게 후 불면 날아갈 것처럼 이렇게 되게 달콤한 말들을 되게 많이 했다고 말씀하시거든요.
나 또 소름 끼쳤어. 그래서 우리 매니저한테 매일 혼나는 게 성사가 다 되다가 술 한 잔 먹고 안 해야 될 말을 다 해요, 막. 그러다 보면 계약서 쓸 때 되면은 다음 기회에 뵈시죠. 그런 분들도 좀 있었어요, 어쨌든.
자, 그리고 나 한 가지 얘기할 게 있는데 이거는 조금 새겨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이게요. 우리 한국 남자들 대부분이 좀 그런 경향이 많은데요. 밖에서 사람한테 만인들한테 좋으면 뭐해요?
맞아.
내 가족들한테 잘해야지.
아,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이만복 씨는 솔직히 말해서 내 가족들을 사랑하고 책임감은 강하시는데요. 표현력이 있어서 내 가족들한테 솔직히 밖에 나가서 큰 소리 치면서 딱딱딱 막 이건 못하면서 우리 아이들한테는 바로 해. 되게 뭐라 해야 되노? 군대적인 아빠, 군인적인 아빠, 가부장적인 다정하지를 못하고 아이들을 이렇게 가슴이라든지 감정을 어루만져 주는 게 좀 많이 힘든 아빠예요.
가부장적인.
왜 밖에서 큰 소리 치시지 왜 안에서만 큰 소리 치시냐고.
네. 예, 뭐 이게 속상하다 보니까 뭐 이제 술 한잔 먹고 들어와서
아니 조용하니까.
아니, 난 밖에서 그 많은 사람 내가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오지랖 피면서 다 들어주고 다 이해해주고 내가 어쩔 때는 돈 내 주머니 있는 돈도 꺼내주면서 왜 하필 왜 우리 가족들한테는 그만큼 인자한 모습이 없냐 말이에요.
여러 키워주셨다고 하니까 근데 그 분들 중에서 누가 다리가 많이 불편하셔서 돌아가신 분이 계신가 봐요.
예, 불편해서 돌아가신 분 있는데.
왜 그러냐면요. 저 본인 아까 춤 추실 때 무릎이 좀 많이 안 좋을 거다. 건강 좀 무릎 건강 신경 써라. 계속 춤 추려면은 누가 그런 게 스치고 지나가서.
아까 연습하신다고.
네, 네, 네. 연습.
와, 나 오늘 진짜 이거 대단하신 분들이 무슨 가고 어리신 분인데 저 그거를 아시지?
근데 우리 할머니가 어쨌든 뭐 아까 일본 뭐 스님인가 뭐 그분이 뭐 할머니가 어깨에 앉아 있어서 뭐 이렇게 배고프다고 그렇게 해서 뭐 천도제를 지냈다고 일본에서 하셨잖아.
예. 예, 배고프다고. 예. 예.
또한 우리 천왕신궁 선생님이 보셨듯이 어떠한 그런 할머니 영가가 본인한테 굉장히 왕래를 많이 하세요. 왜냐? 내 새끼고 내가 내 새끼보다 더
맞습니다.
나를 우리 이만복 씨를 아껴주신 분이거든. 그래서 본인이 어쨌든 그 할머니는 죽는 날까지 우리 이만복 씨가 잘 되고 성공해서 행복하게 외롭지 않은 가정 환경을 꾸려서 살아가기를 원했던 분이거든요.
예. 예, 어제도 꿈에 나타났어요. 여기 오기 전에.
그래서 그분이 왜냐하면 너무 애잔하고 안쓰럽고 우리 자손이 너무 안쓰럽기 때문에 왕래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우리 얘기했다시피 다리 부분도 문제가 있고 또 다 허리 쪽으로도 문제가 많이 올 거예요.
저요?
본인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런 관리도 잘 해주셔야 되고요. 또 보시면 본인이 뭐 술 많이 먹어서 간이 안 좋아요, 위가 안 좋아요, 뭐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본인은 대장이라든가 이런 장 쪽으로 기능이 굉장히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남들보다 탈이 빨리 오고요. 아플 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제 반백년을 살았어요. 반백살을 살았잖아. 이제는 내 건강을 본인 스스로 관리를 해야 되는데 너무 안 해.
네, 자기 관리.
그러니까 시작을 했다가 2, 3일 되면 또 한 잔 들어가면 또 며칠.
그러니까 너무 안 한다고.
예, 예, 예.
그리고 또 한번 꽂히기가 어려운 사람이긴 하지만 꽂히면 진짜 뭐 한 5만 년에 한번 꽂힐까 말까긴 하지만 꽂히면 열심히 하는 사람이긴 한데 건강을 좀 꽂혀서 내 관리를 좀 신경을 써라. 그리고 혈압도 특히 혈압 조심하셔야 돼요. 본인 같은 경우는 혈압으로 이런 뇌출혈이라든가 뇌졸중 이런 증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증상 미리 아프면 본인이 기둥이기 때문에 집안 식구들 와르르 무너져요.
어우.
그거 뒷감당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건강관리 신경 쓰세요. 아셨죠?
예, 명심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할머니 돌아가실 때 임종을 보셨어요?
아, 소름 끼치네요, 또. 그러니까 할머니가 아프셔서 병원에 계셨는데 또 우리 잉크 멤버 중에 아마 알지만 김다령이라고 지금 뭐 대표, 무슨 회사 대표가 우리 막내였는데 거기서 보고 있으라고 그러고 저는 홍대에서 술을 먹고 있었는데 다령이가 전화가 와서 딱 할머니가 돌아가셨다고 딱 하길래 이제 갔는데 이미 덮어 계셨어요.
아, 예. 예?
그죠? 임종을 못 보셨죠?
예.
응? 그게 이제 이 임종이라는 게요.
예.
보면은 죽는 사람은요, 임종을 하는 자식은 따로 있다 그래요.
아.
자식이 열이 있어도 열 다 못 보는 사람도 있고 또 한 자식밖에 못 보는 자식 그런 것도 있고. 그런데 왜냐면은 사람이 죽게 되면은 임종을 지킨다는 거는 이 죽는 사람이 망자가 되어 가실 때는 내 자식들을 눈에 담고 가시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걸 임종이라 그러는데 마지막 인사잖아요.
예, 예.
그죠?
예, 예.
그 마지막 인사를 하지를 못했다 하시거든요.
그렇죠. 저는 더 살아계실 줄 알았거든요, 병원에서.
그리고 본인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내가 받은 만큼 이분들한테 갚아주지를 못했다 그래요. 너무 철이 없었어요, 본인이.
예, 예.
너무 철이 없었어요. 지금이라도 살아계신다면 내 지금 현재 감성이라면은 조금 더 잘해드리고 싶고 더 잘해줄 수 있었을 텐데 그때 당시에는 돌아가실 때까지 철이 없었어요. 그리고 돌아가시고 나서 내가 조금 그래도 철든 것 같아.
예, 예. 예, 예.
인생사라든지 이런 게. 응? 그러니까 조금은 자, 산 사람한테도 예우를 갖추고 내가 산 사람한테도 왜 그러잖아요. 왜 해외여행도 효도여행도 보내드리고 좋은 제품이라도 좋은 것도 사드리고 이런 거 하잖아요.
예, 예.
죽은 망자를 위해서 좀 제대로 한번 예우를 갖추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우리 만신들이 하는 거는 뭐냐면 굿이라는 거래요.
예, 예.
예, 그거를 제대로 한번 갖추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까 얘기했죠? 다시 의뢰하라고.
<laughs>
<laughs>
받아요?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어디로 가야 되는 거예요, 도대체 제가?
오늘은 받아.
꽂히는 대로.
오늘은 받아.
알아서.
그러니까 말씀 듣고 보니까, 그러니까 만복 씨가 그래서 더 잘 살고 행복한 거에 욕심을 느껴서 조급해하는 것도 있지 않나 싶어요.
응. 그렇죠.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예. 그런 말씀들.
근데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예, 알겠습니다.
사람이라는 건 시가 있고 때가 있는 거니까 예, 조금 천천히 가셔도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정말 허심탄회하게 많은 이야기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고민 해결이 도움되셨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만복 씨.
저한테는 솔직하게 아까 그 신국님이 말씀하신 거에 좀 깜짝 놀랐고요. 나이도 어리신 분인데 저에 대해서 모르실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저만 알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또 거기서 진짜 정말 깜짝 놀랐고요. 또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네 가지에서 한 가지 지금 또 올라가려고 그런 게 있는데 원래 제가 반신반의로 안 믿거든요. 솔직히 잘 그런 거를요. 예전에 막 찾아다녔고 막 했었는데 지금 놀랐어요. 또 그리고 또 아까 말씀하신 대로 계속 저한테 그 방문하셨잖아요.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사인하지 마라.
그거는 뭐 제가 지켜봐야겠지만 지금 불안해하고 있는 거 진짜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지 말라고요. 왜 그래?
예.
셋 다 하지 말라고 하고 있잖아요. 무당집에 3번 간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한 방에, 한 방이라고 해도 되죠? <laughs> 한 방에 세 분이, 예.
1타 3피야, 1타 3피.
거의 똑같으셨어요.
다 반대라고.
예. 다.
저 거진 혼나는 분위기였거든요. 근데 이게 오히려 저한테 머릿속에 싹 들어왔어요.
아, 네. 이만복 씨가 우리 만신님들의 말씀 깊게 조금 새겨 들으셔서 잘 좋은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